전남이 감염병 대비 사회적 거리두기 일 단계로 완화됐지만 안심하기는 이릅니다. 외국에서 입국한 이후 무증상 상태에서 미결정과 음성 판정을 반복하다 결국 확진 판정을 받은 사례가 우리 지역에서 나왔습니다.
바이러스 양이 적었을 때는 안 나올 수도 있거든요.
전남과 대전이 일 단계로 완화되면서 전국에서 유일한 이 단계 주의 지역인 광주가 고민에 빠졌습니다. 이미지 실추 등이 부담스럽지만 곧바로 완화 조치를 내리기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올여름 냉해와 습해 피해로 제철 복숭아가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이거라도 팔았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거 안 나오면 또 갖다 이제 또 다 버려야 돼.
전남 절반에 가까운 농가가 과실에 구멍이 나는 병이 걸렸습니다. 지역의 정원을 가꾸는 문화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순천에 이어 고흥과 해남 등지에 조성된 아름다운 정원들을 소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월요일 밤 여수MBC 뉴스데스크 시작합니다. 네, 우리 지역은 어제부터 사회적 거리두기 일 단계로 조치가 완화됐지만 코로나십구 여전히 안심하기는 이릅니다.
일본에서 입국한 한 사십 대 여성이 자가격리 해제 직전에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네, 그런데 이 여성은 양성으로 판명되기 전 미결정과 음성 판정을 세 차례나 받은 특이한 사례여서 방역당국이 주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첫 소식 문형철 기자입니다.
일본에서 입국한 뒤 자가격리에 들어갔던 사십 대 여성 A씨가 첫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건 지난 이십삼 일. 이튿날 진행된 검사에서도 양성으로 판명됐습니다. 도내 서른여섯 번째, 여수 지역에선 여섯 번째 확진자입니다. A씨는 입국 이후 처음으로 진행된 검사에서 양성인지 음성인지 명확하게 판단할 수 없다는 미결정 판정을 받았지만 이 차 검사에서는 음성으로 판명됐습니다. 나흘 뒤 이루어진 삼 차 검사 결과도 음성. 하지만 자가격리 해제 직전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보건당국은 시간이 지나면서 세포 내에 있던 바이러스가 증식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바이러스 양이 적었을 때는 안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거의 세포 안에서 사람 몸속 안에 더 증식이 되면 그때는 이제 detection이 되는 거죠.
네.
해외 입국자가 미결정과 음성 판정을 잇따라 받은 뒤 자가격리 해제 직전 양성으로 뒤바뀐 사례는 전남 지역에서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A씨는 현재 순천의료원에 입원한 상태로 별다른 증상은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른 가족 두 명도 다행히 음성으로 판명됐습니다. A씨가 일 차 검사에서 미결정 판정을 받은 점을 고려해 가족들과 떨어진 곳에서 자가격리가 이루어졌습니다.
이번 경우는 좀 특수해서 집에 같이 거주를 하게 되면은 접촉이 일어나기 때문에 절대 안 된다. 바로 옆집에다가 저 그 부모님이 집을 하나 또 빌렸더라고요.
보건당국은 A씨와 같이 특별한 증상이 없고 진단검사에서도 음성으로 나왔지만 실제로는 바이러스를 보유하고 있는 사례가 확인되고 있다며 마스크 착용 같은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켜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문형철입니다.
광양에 체류 중인 해외 입국자가 전남 서른일곱 번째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전라남도는 지난 이십오일 모로코에서 인천국제공항으로 입국한 사십 대가 코로나십구 검사 결과 최종 양성 판정을 받고 순천의료원에 이송 격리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확진자와 함께 입국한 가족 한 명은 음성으로 확인됐으며 현재 광양시 임시검사시설에서 격리 중입니다. 현재까지 전남 지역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모두 서른일곱 명이며 이 가운데 스무 명이 해외 입국자입니다. 반면 전체적인 추세가 안정화되면서 전라남도가 이제부터 사회적 거리두기를 일 단계로 완화한 가운데 동부권 시군도 후속 조치에 나섰습니다. 여수시와 순천시는 전남도의 사회적 거리두기 일 단계 완화에 따라 도서관과 경로당 등 공공기관 사용을 순차적으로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또 고위험 시설을 제외한 종교나 상업시설도 사용 가능하도록 방침이 변경돼 방역수칙을 준수하면서 일상적인 경제활동이 허용됩니다. 이런 가운데 전국에서 유일한 이 단계 거리두기 지역인 광주의 고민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 광주의 확진자는 단 한 명으로 안정세가 최근 며칠간 지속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곧바로 경계를 완화할 수 있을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송정근 기자입니다.
코로나십구가 이 차 대유행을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확산세에서 안정세로 돌아섰습니다. 대유행 기간 동안 하루에만 최대 스물두 명까지 확진자가 나오기도 했지만 지난 주말 단 한 명의 확진자만 발생했습니다. 주말을 포함해 최근 나흘 동안 신규 확진자는 이십삼 일엔 두 명, 이십사 일에는 영 명 등 확진자 발생 추이가 안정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걱정스럽죠. 이제 앞으로 또 생활하는 데 많이 지장이 있고 그러니까 걱정스럽고 또 빨리 좋아졌으면 좋겠어요.
이 때문에 현재 시행하고 있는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 조치를 방역당국이 완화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광주시와 함께 거리두기 이 단계를 시행하고 있던 전라남도는 어제부로 사회적 거리두기를 일 단계로 완화했습니다. 또 어제부터 허가된 프로야구 경기의 관중 입장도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로 인해 광주와 같은 경우 관중 입장이 허가되지 않았습니다.
많이 답답하죠, 이제. 일하는 것도 좀 답답하고 이제 나, 나가기도 힘들기도 하니까 눈치도 좀 보이고 이런 걸로 좀 많이 답답하죠.
광주시는 일주일간 확진자가 한 명도 없거나 일부 발생하더라도 뚜렷하게 안정세를 보였다고 판단됐을 때 민간 전문가들의 의견을 듣고 완화 여부를 결정한다는 방침입니다.
이 이제까지 환자의 추이, 그다음에 그 환자 확진자들이 그 병상에서 지금 관리되고 있는 수준, 그다음에 추후 예상되는 방향 뭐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광주시는 또 코로나십구가 완벽하게 분석되지 않은 만큼 코로나와 함께하는 위드 코로나 시대를 단계별로 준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마스크 쓰기와 같은 안전수칙을 지키는 단기 계획에서부터 의료 역량을 확충하는 장기 대책까지 단계별로 방역과 일상이 균형을 이루는 대책들을 마련하겠다는 것입니다. 엠비씨 뉴스 송정근입니다.
순천에서 출발한 정원 문화가 지역의 독특한 영역으로 빠르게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전남 지역에만 사립수목원과 민간 정원이 열 군데에 이르면서 더욱더 확산되는 추세입니다. 김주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고흥군 영남면 만여 제곱미터 면적의 하담정입니다. 전남도가 지정한 도내 열 번째 민간정원입니다. 고흥 팔영산 자락에 자리한 하담정은 정원과 미술관이 조화를 이루는 공간입니다. 구십여 종의 남부수종과 이백여 종의 화초류는 사계절 아름다움을 뽐냅니다.
폐교의 옛 터에다가 나무를 심고 화초류를 심고 해가지고 그림을 보고 나서 야외에서 아, 또 화초류나 수목류를 관찰하면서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하담정을 설립하게 됐습니다.
해남군 현산면 십팔만여 제곱미터 면적의 포레스트 수목원. 식물학을 전공한 부부가 오 년여에 걸쳐 조성한 수목원입니다. 특히 사천여 그루의 수국이 심어진 수국정원은 국내 최대 규모입니다. 이천십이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가 시작점이 돼 이제 전남의 정원 문화는 민간 영역으로 확산하고 있습니다. 최근 민간 주도의 전남 수목원 정원협회가 창립했고 전남도 지정 민간 정원도 열 곳에 이릅니다. 최근 도는 예쁜 정원 콘테스트를 통해 민간 정원 열한 곳을 새롭게 선정하기도 했습니다. 민간 주도로 형성되고 있는 전남의 정원 문화는 블루투어의 새로운 컨텐츠로서 가능성도 높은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생활 속 정원문화 확산을 위해서 지역의 가치 있고 아름다운 민간정원을 발굴 등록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가 국가정원, 또 지방정원, 민간정원을 연결하는 그 남도정원 네트워크를 완성할 계획입니다. 포스트 코로나에 대비한 여행 관광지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속에서 지친 심신을 치유할 수 있는 공간이 되고 있는 민간 정원. 사람과 자연이 공존하는 녹색 친화 공간으로 주목을 받으면서 전남 전역으로 신합으로 확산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주희입니다.
LG화학 협력업체 노동자들이 단체 행동권 침해를 주장하며 엘지화학에 대한 법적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엘지화학 사내하청지회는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단체 교섭이 결렬돼 노조가 쟁의권을 확보하자 원청사인 엘지화학이 대체 인력을 준비하고 하청업체와의 계약 해지와 손해배상 등을 예고했다며 이는 헌법에 보장된 단체 행동권을 제약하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엘지화학은 파업에 따른 피해에 대비하기 위해 대체 인력을 준비한 것이며 업체에 통보한 내용도 도급계약 위반에 따른 일반적인 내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엘지화학 협력업체 여섯 곳의 노사는 지난해 십일월부터 단체 교섭에 들어갔지만 아직 합의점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수 수산물 특화시장에 입점해 있는 상인들이 잇따라 집회를 열고 노숙농성 중인 상인들과 일부 여수 시의원들에 대해 거세게 항의하고 나섰습니다. 특화시장 입점 상인 백삼십여 명은 오늘 여수시의회와 시청사 앞에서 집회를 열고 노숙농성 상인들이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분란을 일으켜 특화시장의 이미지를 훼손시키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입점 상인들은 또 일부 시의원이 특화시장 문제의 진실을 왜곡하고 있다며 거세게 반발했습니다.
네, 요즘 복숭아가 가장 맛있을 계절인데요. 복숭아 좋아하시나요?
네, 그럼요.
네.
그런데 제철을 맞은 복숭아가 천공병, 그러니까 과육에 구멍이 나는 병으로 몸살을 앓고 있다고 합니다.
습하고 추웠던 날씨가 원인이라고 하는데 복숭아 재배 농민들이 아주 울상입니다. 조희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남 순천시 월등면의 한 복숭아 농가. 열매마다 시커먼 구멍이 송송 뚫려 있습니다. 세균성 구명병, 이른바 천공병 때문입니다. 천공병은 과실에 발생한 상처에 세균이 침입해 발생하는 병으로 올해 잇따른 냉해와 우박, 호우가 원인으로 추정됩니다. 백만 세 개의 과실이 달려있다고 조사된 나무입니다. 하지만 실상을 보면은 나무에 달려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세균에 감염돼서 상품성이 없는 과실이 대부분입니다. 지난해 오천 상자를 수확했던 이 복숭아 농가는 올해 수확량이 삼분의 일로 줄었습니다.
조생종은 사십 퍼센트, 에, 중생종에 가서는 한 육십 퍼센트, 만생종은 아마 만생종 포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사십 퍼센트.
여름 걸로 팔아먹어야 될 것 같아요.
천공병에 걸렸다고 하더라도 인체에 유해한 건 아닙니다. 하지만 보기 싫게 흠집이 난 탓에 헐값에도 찾는 사람이 없습니다.
없어요. 이제 이거라도 팔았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거 안 나오면 또 갖다 이제 또 다 버려야 돼.
사정이 막막한 건 다른 복숭아 농가들도 마찬가지. 올해 전남에서만 절반에 가까운 농가가 천공병 피해를 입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저희 전남에서는 복숭아 재배 면적이 총 칠백십 헥타입니다. 저희가 지금 삼백십육 헥타 이렇게 피해를 입은 걸로 나와 있어요.
네. 길게는 삼 년 동안 이어지는 것으로 알려진 천공병. 올해를 넘긴다 해도 내년 작황을 장담할 수 없기에 농가들은 제철에도 좀처럼 웃음 짓지 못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희원입니다.
오늘 오후 세 시 오십 분쯤 여수시 율촌면에 있는 한 주택에서 불이 나 이십오 분 만에 꺼졌습니다. 이 불로 주택 일부가 불에 탔고 마흔 살 A씨가 손에 화상을 입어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정확한 피해 규모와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전남 농업인단체가 정부 여당의 의대 정원 확대와 의과대학 전남권 설립 계획에 대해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 전라남도 농업인단체 연합회는 오늘 전남권 의과대학 설립 확정 관련 환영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특히 전남권의 백 명 정원 규모의 의과대학이 성공적으로 설립돼 도민들이 최상의 의료 서비스를 누리고 농민들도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기를 기대했습니다. 순천시가 지속가능한 문화도시를 위한 포럼을 개최합니다. 순천시는 정원을 품은 생태문화도시 순천의 지속가능한 문화도시 전략이란 주제로 포럼을 개최합니다.